존윅, 존윅 나오네? 존윅은 봐야지. 나오면. 우와! 와, 슈퍼마리오도 나오네. 3D로?
저건 봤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예고편 봤는데.
어, 재밌겠다. 5월은 뭐야? 아, 5월달에 나온다고? 야, 범죄도시 3 올해 나온다, 곧. 어? 아, 올해 안 나오나? 올해 나온다고 들었는데, 이거.
저번에 5월 31일
분노의 질주는 좀 꺼져라! 아, 씹새끼, 뭐, 이거 뭐 언제까지 오래 처먹는 거야, 이 병신 새끼들은. 아니, 분노의 질주, 이 씹새끼들은 끝이 없어, 이 병신 새끼들. 이 씨발, 대가리 독수리, 병신 대머리 독수리, 씨발 새끼, 이거. 맨날 나와, 이 개새끼. 이 족같은 영화. 나 이거 안 봐요, 분노의 질주는. 아니, 이 병신 새끼들은 시리즈, 와, 씨, 벌써 10편이야. 그러니까 너무 뇌절 아니냐? 분노의 질주? 아니, 지겹도록 나와. 씨발, 좀 그만 나오지, 이 병신들이.
시리즈 몇 시지 지금 나오는지. 너무 많이 봤다 저거.
자, 인어공주. 자, 흑인 인어공주죠? 안 봐, 씹새끼야, 이 병신, 니거, 이 씨발년아, 꺼져. 스파이더맨, 이거 one 있었잖아. 그 3D 스파이더맨, 그 애니 스파이더맨. 저 이거 안 봤어요. 근데 이거 재밌다 그랬는데, 나 안 봤어. 재밌다 그랬는데 안 봄, 아직. 나에게 스파이더맨은 실사 스파이더맨, 어메이징, 그리고 오리지널 스파이더맨, 그리고 이번에 그 마블 스파이더맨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그 젊은 그 이름 뭐지 그 새끼? 아무튼 그 다 봤는데 저 애니 스파이더맨은 안 봅니다. 이거 지구를 지켜라 재밌어요?
망한 영화잖아, 망한 영화.
이게 명작이 꼽힌다네.
저거 망했는데 연기가 좀 쩔어가지고 그런 거야. 했잖아.
폰부스는 명작이지. 나 지금 여기서 안 본 게 스켈레톤 키가 뭐야? 이거 공포 영화야? 검색해봐야겠다.
스켈레톤 씨발 기분 나쁘네.
스켈레톤 키가 뭐지? 나 저거 처음 들어보는. 아, 별로 유명하지 않은 영화구나. 근데 뭘 저게 명작이라는 거야. 씨발 새끼.
야, 이제 네이버 영화 없어지고 이제 뭐로 가야 돼? 네이버 영화 없어져서. 네이버 영화 그거 사이트 없어졌네. 아, 씨발. 폰부스는 명작 인정. 이건 난 진짜 재밌게 봄. 긴장감 줬대 이거. 셔터 아일랜드, 어? 잠깐만, 나 이거 본 거 같은데? 이것도 명작 아니야? 내가 이거 저거 봤나 안 봤나 기억이 안 나네. 아, 이거 봤었는지 안 봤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저거 존나 유명한
1급살인 이건 모르고.
저는
나비효과. 이것도 씨발 명작이죠, 나비효과. 음, 근데 중요한 건 뭐다? 보진 않았다. 음, 보진 않았습니다. 예. 자, 메멘토 이거는 뭔지 모르고요. 세븐 이것도 뭔지 모르고, 브레이브하트 뭔지 모르고, 노킹 온 헤븐스도 뭔지 모르고, 뭐 씨발 모르는 게 이렇게 많어. 이것도 모르고 모르고 모르고. 쇼생크 탈출. 크, 씨발 이것도 명작이죠. 예. 하지만 보진 않았다. 봤나? 저 봤던 것 같은데. 아, 봤네. 아, 봤어 봤어. 아, 이거 봤다. 사진 보니까 이거 봤네. 이야, 소우 명작이지. 난 이거 나오자마자 봄. 진짜 이거 센세이션 아니었냐? 존나 잔인해가지고. 어? 진짜 소우 진짜 센세이션 아니었어? 솔직히 처음 나왔을 때 소우 1 나왔을 때 소우 2랑 막 해가지고 열풍 좆됐지. 진짜 잔인한 영화 1tier 해가지고. 나도 소우 1이랑 2만 봤어. 그 이상에는 좀 뇌절이어가지고 그 이후에는 1이랑 2만 봤어요 저도. 엑스맨 이게 명작이야 씹새끼야? 아, 네 애미 창녀 개새끼야. 피아니스트의 전설 이거는 들어봤고, 인생은 아름다워 들어봤고, 살인의 추억 이 명작이죠. 이것도 봤죠. 예.
인생이야 2위다네.
공동 경비구역 이거 안 봤어요.
단추.
이거 이병헌 나오네.
이병헌 나오는 거야. 존나 옛날 거야.
테이큰, 와, 이거 진짜 싼 명작 인정. 이거 요즘 애들 MZ세대들 테이크 안 본 애들 많더라.
아저씨 원조잖아 되게.
야, 이 테이큰 이거는 진짜 개꿀잼. 이거는 진짜.
존나 재밌어. 테이큰은 진짜 이건 개 족꿀잼. 인셉션은 명작인데 안 봤어요. 예. 이것도 이제 개 존명작이고 재밌다 하는데 나는 이거 안 봤어. 재미없어 보여가지고. 아이덴티티 이건 봤고, 말할 수 없는 비밀 안 봤고, 트라이앵글 안 봤고, 레옹. 크, 씨발. 레옹도 명작이지. 레옹 명작 인정. 야, 이 레옹이 여자애 존나 이뻤는데. 파이트 클럽. 이거 본 거 같은데, 이거? 이거 본 거 같아. 다크나이트 명작은 인정은 하나, 재미는 나는 진짜 나는 배트맨 존나 싫어함. 가장 영웅에서 가장 약한 개병신이. 그냥 인간이 배트맨 탈 쓴 개병신. 뭐 캡틴 아메리카는 탈을 썼지만 걔는 이제 약물 그 투입을 받아가지고 존나 세게 이제 이렇게 됐잖아. 근데 얘는 사실 그냥 금수저에다가 이 탈만 쓰고, 그리고 목소리 이제 목소리 존나 깔어 씹새끼. 막 갖다 막 줘 패고 싶어 이 씨발년. 어? 나도 조커가 더 멋있어 차라리. 진짜 이 새끼 그냥 병신 같아. 그냥 배트맨은 진짜 영웅 중에 가장 멋없고 가장 힘의 가리도 존나 약하고 사실 능력도 뭐 그런 큰 능력도 없고. 아, 큐브 이거 인정. 야, 큐브 존명작 인정. 나 여기에서 그 섹스씬 있거든요? 나 그거 보고 딸침 어렸을 때. 어렸을 때 그 큐브 안에 갇혀가지고 어떤 남녀 눈 맞아가지고 섹스하잖아. 그러다가 이제 둘 다 이제 할아버지 돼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 그 미라 돼가지고 뒤지잖아 안에서. 그거 보고 딸쳤는데. 와, 사일런트 힐 이거 개 족꿀잼. 이건 진짜 재밌어 사일런트 힐.
그거로 유명하지.
이게 이제 그 뭐야 씨발 저 게임 그 뭐야
그거 그거로 유명하지.
저 게임 뭐지 저거? 사일런트 힐 게임 말고 약간 그거랑 아 됐다 씨발.
아니
더문 안 받고 소스코드 안 받고 이퀄리움 안 받고 바람. 이야, 이 명작이지 이것도. 어,
끄지라 씨발년아.
바람 명작이지. 음.
진짜 학창물 영화인데 싸우는 장면 없이 존나 재밌는 학창물 영화. 그러니까 이렇게 몸으로 막 치고받고 하는 영화가 아닌데 불구하고도 굉장히 이제 학창물 영화 중에 재밌는 이제 영화죠. 예. 나는 말죽거리보다 재밌다고 하는데 미안한데 학창물 국내 영화는 말죽거리가 아직도 탑이야. 이 병신 새끼야.
거리 진짜 재밌지.
바람이 말죽거리를 어떻게 이기니 씹새야. 말죽거리에 명장면이 얼마나 많은데. 옥상으로 따라와 씹새끼야. 그거랑 씨발놈아 그거랑 떡볶이 아줌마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나 저 명장면이 얼마나 많은데 햄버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병신 새끼야.
자고 싶은 거 다 했는데.
뭔 말죽거리가. 바람 이거 족밥이야 말죽거리에 비하면. 말죽거리가 1tier야 아직도. 난 아직도 학창물 영화 중에 말죽거리만한 게 없어 진짜.
맞아, 1대 말죽거리 1위. 말이 안 되지, 말죽거리는.
아, 그리고 나 잉여인간이라는 단어도 이제 처음 알았어요. 이 말죽거리를 보면서 잉여인간이라는 이제 사자성어를 처음 알았어요.
맞아.
워낙 이제 제가 초등학교 4학년 아니다. 초등학교 4학년 땐가 나왔던 이제 영화라서 말죽거리가 제가 그래서 이제 잉여인간이라는 그 사자성어를 처음 이제 입문한 사자성어가 이제 잉여인간인데 그게 이제 이 말죽거리 때문에 알게 됐죠. 예.
잉여인간이야, 잉여인간.
아, 잉여인간이 사자성어가 아니에요?
사자성어는 아니지. 그냥 그냥 내가 네 글자 말이지.
야, 이렇게 보면 씨발 누가 봐도 사자성어인데 이거. 아니 사자성어가 아니야? 잉여인간이? <clears throat> 뭐 아니면 죄송합니다.
사자,
예. 아니면 죄송합니다.
사자성어, 보삼모사 이런 게 사자성어고. 아,
글래디에이터 안 받고 페이스오프 안 받고 더락 안 받고 무한도 안 받고. 야, 세얼간이 이것도 명작이지.
아니지 왜.
세얼간이도 명작이고. 야, 반지의 제왕이다. 씨발 이것도 존명. 반지의 제왕은 나는 솔직하게 1이랑 2까지가 재밌었음. 3가 내용이 뭐였지?
안 봐서 모르겠다. 재미없어서.
아, 3까지가 재밌었나? 기억이 안 나네. 여러분들 그 활 쏘는 새끼가 이름 뭐였죠? 활 쏘는 새끼?
그 레골라스.
레골라스가 그 이제 어떤 막 코끼리 활 두 방으로 막 대가리 위에서 탁 찍은 다음에 이렇게 멋있게 착지하잖아. 그게 2야 3야? 얘들아? 응?
요즘 애들 반지의 제왕 안 봐서 모르는 거 아니야? 너무 오래됐잖아, 반지의 제왕도.
요거 이 장면, 이 장면. 아, 3네. 어, 3라고 나오네. 야, 나 이 장면 보고 씹새끼 이 족같은 어망구리 뒤진 새끼한테 반했잖아. 이 개새끼 이거.
33, 34.
야, 씨발 맞아. 그럼 내가 3까지 봤네. 3까지. 레골라스가 존나 멋있어. 어어. 매트릭스 명작 인정. 어, 클릭 이것도 본 거 같은데? 어, 이거 본 거 같아. 만능 리모컨. 올드보이 명작.
리미트리스. 아, 이거 재밌었는데. 이게 이제 어떤 알약을 먹는데 뇌를 100% 사용할 수 있어. 그래서 이 새끼가 개 족부자가 돼. 근데 이제 부작용이 있음. 뒤짐 무조건. 무조건 뒤지는데 얘가 그 부작용 때문에 얘가 이제 그 알약으로 인해서 얘가 이제 사업을 해. 그 알약으로. 그러니까 새로운 알약을 만들어. 부작용이 없는 알약. 저거 재밌는데.
뭐야, 배달 안 오나? 어, 씨발.
영화 13층 저건 뭐야? 야, 명작이 이렇게 많다고? 나 안 본 게 더 많은데, 지금 보니까. 아, 타이타닉 명작 인정. 캐치 미 이프 유캔. 이거는 내가 승냥이가 이제 추천해줘가지고 봤는데, 이거 재밌었어요, 저는. 에일리언 명작. 연문 명작. 디스트릭트 명작. 어, 디스트릭트 나 이거나 다시 봐야겠다. 오랜만에. 아포칼립토. 와, 이것도 개 존명작이지. 야, 진짜 이게 진짜 개꿀잼인데. 얘 주인공 이름이 표범발이었나? 아, 이 아포칼립토 진짜 개명작 이거. 어, <clears throat> 재밌어요 이거. 리얼 스틸 이것도 재밌어. 이것도 명작이지. 음. 콘에어 안 모르고 이거 모르고. 오펀 천사의 비밀 이것도 명작이지. 얘가 이제 외적인 건 13살인데 알고 보니까 40대였나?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다 죽이잖아. 이것도 재밌어. 콘스탄틴 이건 명작이 아닌데 별로. 어, 이거 재밌어 보인다. 영화 리턴.
어, 이거 뭔가 재밌어 보여. 수술 중 의식 깨어나가지고 고통을 그대로 느끼는 거. 이거 리턴 봐야겠다, 이거. 야, 해바라기 명작이지. 해바라기.
오대식이.
신세계 명작이고. 향수. 이거는 명작까지는 아닌데. 부당거래 명작. 데스티네이션 명작. 혹성탈출 명작.
인생이었어.
달콤한 인생 명작. 비열한 거리 명작. 식스센스. 이것도 명작. 이거는 내 보려다가 말았는데 이거 재밌어요, 여러분? 라이프 오브 파이? 이거 그 틱톡에 보니까 이거 컷편집해가지고 애들 올리는 애들이 좀 있더라고, 종종. 아, 이거 재밌어요? 킥애스가 어떻게 명작이야, 씹새끼야. 나 이거 보다 껐는데 재미없어가지고. 파수꾼 이거 명작. 음. 이제훈 나오는 거잖아. 이제훈이랑 그 누구지? 아, 걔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씨발. 아, 박정민. 맞아, 박정민. 이건 보다가 끔 재미없어가지고. 근데 이거 명작이라고 많이 하는데, 아, 난 원래 멜로 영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